대학다운 대학이 뭘까? 쾌적한 도서관? 최신 장비가 갖춰진 실습실? 분야별 전문가로 구성된 교수진? 수많은 연구와 대외 실적? 넓고 멋있는 캠퍼스? <laughs> 그런 건 기본이고 진짜 중요한 건 그 안에서 미래를 준비하는 나. 나의 성공에 대학이 얼마나 도움이 되는 곳인지 그게 가장 중요한 거 아닐까?
평균이라는 산업화 시대의 잣대들은 이제 더 이상 적합하지 않은 시대입니다. 때문에 시대의 흐름에 따라 대학의 교육도 변화해야겠죠. 연구 실적이나 규모, 평판보다는 창업이나 혁신, 창조와 같은 새로운 화두에 유연하게 대응하는 대학. 특히 지역사회와의 연계로 지속적인 발전이 가능한 대학. 우리 청운대학교는 변화에 유연하게 대응하고 미래 비전을 제시하는 대학입니다.
지역사회와 상생하며 혁신하는 대학. 대학은 지식을 수양하는 학문의 장이자 청년들이 모여 지역의 경쟁력을 높이는 지역 공동체의 중심입니다. 학령 인구 감소와 수도권 인구 집중으로 커다란 위기를 맞이하고 있다지만 청운대학교는 또 다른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지역사회와의 상생을 통해 작지만 강한 강소대학으로서 특색 있는 경쟁력을 강화해 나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홍성국제단편영화제는 우리 청운대학교와 홍성군의 산학협력 사업으로서 영화를 통해 지역 문화 발전을 도모하고 나아가 대한민국의 작은 영화제로서 그 첫 걸음을 내디뎠습니다.
청운대학교 사회서비스대학은 직장생활과 대학교육을 위한 맞춤형 단과대학입니다. 성인 학습자 및 특성화고 졸업자, 산업체 재직자들을 위해서 충청권의 평생교육 거점대학으로 선정된 단과대학입니다.
학생 성공 시대를 여는 대학. 학생 성공은 미국과 유럽 등 세계의 많은 대학에서 추구하는 새로운 고등교육의 패러다임입니다. 학생 성공이란 대학의 일방적인 교육이 아닌 학생 스스로 만족도를 높일 수 있도록 서비스와 시스템을 구축하는 교육을 말합니다. 청운대학교는 학생 성공 시대를 열 수 있도록 다양한 사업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입학부터 졸업까지 학생마다 개별적으로 축적된 데이터를 통해 역량을 극대화할 수 있도록 지원하며 이를 통해 취업 지도의 성공률을 높이기 위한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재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학생들의 재능을 발견하기 위해 다양한 비교과 프로그램 체험과 다전공, 1인 1동아리 활동을 적극 권장하고 있습니다.
비교과 페스티벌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정규교과 이외의 다양한 비교과 프로그램의 운영을 통하여 학생 개개인의 경험의 폭을 향상시키고 다양한 경험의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환황해권 시대를 선도하는 실무 중심의 특성화 대학. 청운대학교는 충남도청 소재지인 홍성에 5개의 단과대학, 22개 학과, 인천광역시의 2개 단과대학, 8개 학과에서 7천여 명의 재학생을 교육하는 명실상부한 환황해권 중심대학으로 자리매김하였습니다. 특성화된 학생들과 K-MOOC, 캡스톤 디자인, 창업 실습 등 시대의 흐름에 맞는 실무 중심 학습으로 경쟁력 있는 미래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특히 인천 캠퍼스는 ICT 융복합 분야의 특성화 사업이 선정되어 전자, 멀티미디어, 컴퓨터 분야의 새로운 패러다임의 교육 프로그램 개발로 특성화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4차 산업 시대가 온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다들 기술의 발전이 중요하다고 하지만 인공지능이 대체할 수 없는 인간의 감성적 요인에 대한 부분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에 교감을 하는 서비스 분야 진출을 꿈꾸는 학생으로서 청운대학교는 실제 현장과 같은 교육 환경과 오랜 시간 현업에 종사해오신 교수님들의 지도로 실무 중심의 교육을 받을 수 있다는 점이 가장 매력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 학교의 조리과 시설이나 실습실들을 많이 봐왔지만 청운대만한 곳이 없다고 생각했고 또 조리업계에서 누구나 알 법한 명장님이 조리과 교수님으로 계시다는 것만으로도 든든하다고 생각했습니다.
60%의 이론 과정을 마치고 40%의 실습 과정을 수료하게 되면 현장 경험이 풍부하신 교수님들의 추천을 받아 조기 취업도 가능하며 인턴 생활도 원활하게 가능합니다.
매번 학기 마무리가 되면은 공연이라는 걸 하게 돼요. 학기 중 워크샵을 통해 가지고 공연을 올리는데 그게 저희 연기예술학과에 국한되어 있는 게 아니고 여러 학과들과 항상 협업을 하거든요. 뭐 무대예술학과 아니면 뮤지컬학과 아니면 실용음악학과 등등등 저희가 매번 배워왔던 그런 시스템을 고수한다기보다는 이제 타학과에서 배워왔던 많은 지식들을 서로 공유하기도 하고 그런 것들을 많이 뽐내기도 하고 그러면서 좋은 결과물을 항상 도출해내고 있습니다.
홍주 천년문화축제 또한 최근 진행하고 있는 홍성국제영화제를 통해서 저희 연기예술학과 학생들은 다양한 끼와 재능을 지역 주민들에게 확산하고 또한 교류의 장을 열며 나누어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지역 행사를 통해 저희 연기예술학과 학생들은 지역 주민들과 문화예술, 교류, 소통의 장을 열면서 크나큰 자부심을 느끼고 있습니다.
대학은 사회로 나가는 마지막 관문입니다.
자신이 나아가고자 하는 그 길목에서 최대한의 경험치를 끌어주는 일, 그것이 청운대학교가 학생 성공시대를 준비하는 자세입니다.
인천광역시는 공항과 항만이 겸비한 세계적인 공항만 물류도시로서 급성장하고 있습니다. 청운대학교 인천 캠퍼스에서는 이러한 지리적 이점을 활용해서 글로벌 항만, 공항, 물류, 국제통상 전문가를 양성하는 데 최선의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4차 산업혁명 시대를 맞이하여 사회는 급변하고 있습니다. 우리 청운대학교는 시대 정신에 맞춰 사회와 기업에서 필요로 하는 경쟁력 있는 핵심 역량과 전공 역량을 갖춘 예비 리더들을 양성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동북아 시대의 중심 청운의 캠퍼스에서 여러분의 성공 시대를 준비하세요.
나의 성공. 그게 가장 중요해. 내가 가진 재능을, 나의 잠재력을 나에게 맞게 키워주는 곳.
나는 나의 성공 시대를 연다.
청운에서 나는 청운에서 나의 성공 시대를 연다.
청년다운 청운대학교.